마지막 기도문 하소서 딱 적는데 <laughs> 김향수에서 놀랐습니다. <laughs> 일단 뭐 급하게 하느라 좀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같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말씀 묵상 노트 2024년 1월 21일 말씀은 시편 1편 1절부터 6절, 제목은 참된 복. 본문 2에는 복 있는 사람이 물질이 많은 부자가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묵상하는 사람입니다. 또 시냇가에 심겨져 있어서 잎이 마르지 않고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형통의 복을 말합니다. 때로는 악인들의 죄가 죄인들의 길이 또 오만한 자들의 자리가 복받은 자처럼 보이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도록 한다는 말씀으로 이해를 했습니다. 은혜와 교훈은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, 묵상하는 자가 성경에서 말씀하는 복된 삶이라는 은혜를 받았습니다. 적용은 참 쉽지 않은데 성경을 읽어도 매일 첫 시간, 첫 번째 일어나서 첫 번째 드리는 게 참 힘들더라고요. 적용은 매일의 첫 시간 기도와 말씀 읽기, 묵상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한번 <laughs> 시작해보자 적용했습니다. 기도는 주님 악인들의 꾀가 또는 죄인들의 길이 오만한 자들의 자리가 성공한 복된 삶이라고 부러워하거나 따르거나 서거나 앉지 않게 하시고 매일의 첫 시간을 주님께 함께함으로 주님의 말씀이 내게 기쁨과 즐거움이 되게 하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아멘.